신앙과 인간회복이라는 말씀으로 성민교회 양은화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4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하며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하니 그들이 묻되
내가 그라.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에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욥기서 우리가 4장 5절을 보면 욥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역사하신 가운데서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뭐라 합니까? 이 주께 대하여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 들어서 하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보나이다. 그 고백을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알게 해주셔서 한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 보면은 예수님이 가시는 길 가는 길에 날 때부터 소경된 맹인된 자가 된 사람을 보신지라 그랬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이걸 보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입니까? 그래서 부모의 죄입니까? 하고 물어요. 근데 예수님은 부모의 죄도 아니고 그로 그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소경될 때부터는 이 소경되어서 평생을 살아갔을 때 이 사람은 얼마나 답답한 세상을 살아겠어요. 어둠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불쌍한 사람이었냐 말입니다. 근데 이 사람 불쌍한 사람, 인데 이 세상의 어느 의미에서 보면은 우리가 현대에 살아간 모든 사람들이 본다 하면서도 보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소경된 영적 소경과도 같고 육안과 지아는 정말 밝아서 우주를 탐험하고 모든 우주를 자기 마음대로 뒤흔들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 가려고 알고 있지만은 자기 인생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하는 소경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인간 회복과 믿음이 보면은 어떻게 회복이 되느냐. 그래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하시고 그랬잖아요. 5절 보면은 말씀을 하시고 그 할 수 있는 것을 보면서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그래서 뭐 낮임에 낮, 지금은 때가 낮이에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는 낮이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때는 어두운 밤이란 말이에요. 근데 밤이고 부활의 역사로 우리에게 소망을 줬지만은 그래도 안 해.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니라. 이 말씀을 왜 이 소경에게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고 말씀을 했었느냐요. 실로암 아까 보냄을 받았다. 실로암을 보내는 그러면은 이 소경을 금방 하나님이 예수님이 그냥 만져주든지 네 믿음대로 낫고자 원하느냐 말씀하시면서 믿음대로 될지어다 했으니까 믿음대로 될지어다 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이 소경이 실로암까지 가기는 굉장히 어려운 환경과 모든 문제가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그죠? 씻으라. 이 말씀은 소경이 경험에 비춰 믿기 어려운 말씀을 지금 허락한 거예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하라. 근데 우리가 볼 때는 할 수 없는 환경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정말 이 소경은 하나님 말씀이 신앙은 믿기 어려운 말씀을 믿는 것이 신앙인데 이 소경은 어떻게 갔다는 소리는 안 썼는데 갔어요. 말씀을 그래서 실천했단 말입니다. 가서 씻으라. 근데 씻으라 하기 전에 예수님이 흙을 비려 침을 뱉어서 흙을 말라서 눈에 발라주고 가서 씻으라 그랬단 말이에요. 땅의 것을 가지고 그 다음에 믿으면 경험으로 비추기 어려운 이 믿으면 실천하는 것이 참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실로암이 물이 문제가 아니라 말씀에 대한 확신의 문제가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실로암, 우리가 뭐 눈 아프면 안과가 씻고 또 약 바르고 눈에 안약도 넣고 그러면 되는데, 우리가 그걸 넣을 때도 믿으니까 넣잖아요. 그 안약을 줘서 눈에 넣을 때 믿지 않으면 눈에다 넣겠습니까? 의사가 우리에게 눈에 넣으면 눈이 멀어볼 것을 주겠습니까? 그래서 믿고 안약을 눈에 넣은 거죠. 모든 약도 우리가 믿으니까 먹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주님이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는 목적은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믿느냐를 가르쳐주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실로암에 가서 물을 씻었어요. 눈을 씻었잖아요. 그래서 이 전에 눈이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자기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도 볼 수 없었던 이 사람에게 눈을 씻었으니까 그 맑은 실로암 물에 뭐가 비쳤어요? 자기 모습이 비쳤었던 거예요. 눈을 뜨고 호수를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니까 얼마나 초라합니까? 눈이 어두웠을 때는 거짓골을 다녀도 어떤 상에 있을지라도 보지 못하니까 그걸 몰랐는데 보니까 얼마나 초라했을 때 모습을 볼 때 이 사람은 첫 번째 눈을 뜬 것도 중요했지만은 얼마나 인생에 절망하지 않을 수 없는 상이 비쳐버렸단 말입니다. 그죠? 입고 있는 의복도 정말 거짓골 그대로였고 생명의 변화는 참된 자아 발견의 회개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에게는, 우리는 회개 아니고 죄가 가득할 때는 눈이 깜깜해요. 안 보이는 거예요. 안 보이는 눈이 뭐가 안 보입니까? 하늘나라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살아. 그래서 인간의 회복과 그 회복을 하는 것을 회개하면 우리에게는 무엇이 좋은 중생이 거듭남이 이루어지면 영생이라는 약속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경은 전에는 눈이 어두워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항상 듣기만 했어요. 나사렛 예수가 병자를 고쳐주더라. 앉은뱅이를 일으켜주더라. 알아서 소리는 계속 들었는데 이 사람은 매일 여기 보면 우리가 첫 문제 보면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그래서 예수님이 갈 때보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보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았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 지금이나 지금은 예수님을 확실히 볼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잖아. 이 사람은 뭐든지 하실 수 있다. 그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은 무엇이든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소유됐을 때 우리는 모든 것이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하려고 그러면 때로는 고통스럽고 슬프고 아프고 근데 한다. 그래서 따라서 현대의 고통과 저주와 슬픔의 삶이 이 소경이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의 변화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를 만나서 눈이 열리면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면 우리는 기뻐하지 않을 수 없고 힘들 수 없어요. 힘드는 상황에서도 그냥 즐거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소경이 눈을 뜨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마을 사람들이 그 변화를 알아보지 못하고 눈을 뜬 거 보면서 중생하지 못했던 것은 봤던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너는 전에 얘가 저 사람이 소경이었던 사람 같은데 눈을 뜨고 가네? 아니야. 그와 비슷하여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근데 이 소경은 내가 바로 그 소경이다. 이야기를 하죠. 나는 성도다. 그 자부심이 가졌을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누가 너를 그렇게 보게 했느냐? 묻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예수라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의 못에 가서 씻으라 해서 가서 씻기라 했더니 씻었더니 보게 되었다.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거지는 소경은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12절 우리가 읽었지만 그가 어디 있느냐? 근데 이 소경은 아, 나는 모른다. 이렇게 알지 못하노라. 왜? 그 사람이 어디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찾아가서 고쳐줬기 때문에 이 사람은 지금 예수님 어디를 가고 있는지 모르고 실로암에 가서 물을 씻고 온 것뿐이잖아요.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중생을 어두운 모든 것에서 삶이 변화가 된 것처럼, 근데 이 길은, 이 실로암의 길은 어떤 사람만 갑니까? 응? 어떤 사람만 간다고 했어요? 믿음 없이는 못 가는 길이에요. 이 실로암 못은. 소경은 보지 못하고 믿는 신앙에게 더욱 이 신앙이 보지 못하고 그 실로암 가기까지 얼마나 고통, 소경이니까 넘어지기도 했을 것이고 넘어져서 어디가 깨지기도 했을 것이고, 그러는데도 눈을 본다는 소망을 가지고 그곳을 갔었던 거예요. 그래서 더욱 그 소경의 신앙은 훌륭했다. 우리가 이 땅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면서 보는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길 때 역사가 일어나죠. 근데 현대인들은 듣는 신앙보다는 보는 신앙을 좋아해요. 근데 또 보는 신앙보다 내가 뭔가를 느끼는 신앙을 더 좋아한다는 거예요. 내가 뭔가 체험을 하고 뭐가 알고 그런 것들을 더 좋아한다. 그래서 그러나 예수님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자고 제자들이 물었을 때 보달할 때 너희들이 나를 보면 하나님을 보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14. 그래서 도마가 내가 만져보고 보고 믿겠나이다 할 때 도마에게 말하는 하나님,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더욱 복되도다. 우리는 사실 믿음으로 영안으로 하늘나라를 보는 것이지 예수님을 직접 만져보지도 않았고 예수님을 직접 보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는 큰 힘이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보는가. 그래서 믿지 않고 보는 눈을 보지 않은 자가 더 복되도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영안으로 예수를 볼 수 있는 자가 복된 자라 이거예요. 근데 이 실로암의 길을 가는 길은 순종이 없이는 못 가는 길이에요. 모든 것이 회복되고 또 되고 다 했다 할지라도 이 믿음과 회복도 인간의 회개를 했을지라도 인간 회복과 중생을 했다 할지라도 이 실로암을 가기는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것들은 순종 없이는 못 간단 말이야. 속인 아무런 질문이나 이유도 없이 가라가니까 예 하고 갔어요. 무조건적으로 갔잖아요. 그 길을 갔습니다. 이것이 참된 순종이라. 예수를 믿으면 무조건이잖아. 믿으면 영생을 주었다. 준다. 주노니. 믿으면 주노니에요. 그래서 그 참된 순종 무조건적이고 또 오늘만 아멘이 아니라 지속적이어야 된다. 지속적이고 또 먼저 우리가 예수를 믿고 살아가면 때로는 희생적이어야 한다. 그래서 희생이 안 따르면은 이 땅에서는 주님을 섬기며 살아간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잖아요. 근데 순종은 자신의 손해를 각오가 되어 있지 않으면 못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 창세기 12장에 자기 집이 가만히 살면 얼마나 편안히 살습니까? 근데 알지 못하는 거 가난 땅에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라 했을 때 아브라함이 갔어요. 갔을 때 아브라함이 어떤 복을 받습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모래같이 큰 장대의 복을 준다는 약속을 받아요. 그 약속을 받은 그 아브라함이 그 길에서 영광이 나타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아브라함 부르시고 가나안 땅을 가서 보여주고 약속하시는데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얼마만큼 살아가고 있는 가운데 희망 없이 삽니까? 근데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했어요. 하나님이. 너희 자손이 400년이 되어야 이 땅으로 들어올 수 있다. 그러면 아브라함은 400년 때 들어갈 때는 아브라함이 뭐라고 생각해요? 75세에 불렀으니까 죽어버렸잖아요. 100세에 나고 죽은 다음에 자손이 왔단 말이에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냥 믿었어요. 우리가 때는 얼마나 하나님 그 약속할 때 아브라함은 힘들었습니까? 그죠? 그냥 평탄한 길을 버리고 고난의 길을 갔는데 믿었단 말이에요. 이것이 믿었을 때 그래 손해를 본 거잖아요, 자기가. 그리고 참된 순종은 겸손의 인격 없이는 할 수 없어요. 인격 없이는 할 수가 없다는 거지. 그거는 인격은 뭡니까? 우리가 우리 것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안에 들어가서 사는 것이 하나님이 인격적인 것이죠. 그죠? 그러면 이제 소망 없이 못 가는 길이 이 실로암이에요. 우리는 소망 없이 못 가는 길은 어딥니까? 소망 없이 가는 길이 어딥니까? 천국이에요. 우리 소망이 있어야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죠. 소망이 있는 사람은 언제나 현재를 초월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문제가 있을지라도 미래적인 미래의 성공, 현재의 고난은 미래의 성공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일하는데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일을 왜 합니까? 그냥 쓸데없이 일합니까? 내가 일을 할 때는 뭔가 계획을 세우고 소망을 가지기 때문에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므로 소망에 사는 사람은 미래를 바라보며 현재를 참아가며 달려가는 사람이다. 그래서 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서 뭐를 생각해야 되냐? 인간의 신앙으로만이 우리가 모든 것이 회복된다는 사실이야. 그래서 실로암으로 가는 길처럼 그거는 실로암 가는 것처럼 생명샘을 찾아가는 길도 험난합니다. 우리가 천국 이 땅에서 가는 길도 평탄한 길만은 아니에요. 험난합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 어두워진 우리들이 믿음 없이는 갈 수 없는 곳이 그곳입니다. 믿음. 믿음은 소망 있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소망 없이는 못 가는 길이 이 길이에요. 그래서 빛 대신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는 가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오늘 신앙과 인간의 회복된 삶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본다 하면서 보지 못한 아까 욥이 고백했잖아요. 내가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을 눈으로 보나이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사람이 귀를 듣습니까? 신앙인들이 왜 사이비에 이단에 빠집니까? 귀로만 들으니까 빠지는 거예요. 귀로만 들어갖고는 절대 회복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영안이 열려서 예수를 바라볼 수 있는 소망. 누가 저한테 질문을 했어요. 목사님, 천국길은 황금길이라는데 정말 맞아요? 묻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도 안 갔으니까 황금길인지 뭔지 모르는데 성경에는 황금길이라고 써요. 정금 같은 길이라고. 아무 뭐가 없이 아주 길이 금길, 정금 같은 길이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믿는 거죠. 정금 같은 길. 그러니까 천국은 믿음 없이 갈 수 없는 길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비유에 정금은 비유가 믿음을 비유를 들어주잖아요. 믿음은 점 찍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아무 흠도 점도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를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오늘 우리 또 한 해 지나가면서 또 벌써 2월 달도 두 번째 주입니다. 우리 2023년은 귀로만 듣고 느끼는 하나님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신앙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을 때 우리는 그냥 죽었는가 보다 그런 식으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 죄를 갚으시기 위해서 다 이루어지시기 위해서 그 십자가에서 고난으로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있는 동안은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지만은 이 시대 그 시대에는 예수님이 빛이라는 것을 알지 못한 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소리를 질렀습니다. 우리 또한 이 땅에 살면서 소망이 없으면 우리에게 복은 그냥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영생이란 그 약속을 받지 못한 자들은 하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예수님 못 박으시오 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들을 점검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실로암에 간 이 맹인이 그 말씀을 순종하고 그 실로암을 갈 때 맹인이니 얼마나 힘들고 부딪힌 사건들이 있었겠습니까? 근데 씻고 자기 모습을 보고 돌아왔을 때 기쁨 이전에 그 고통이고 초라한 모습에 얼마나 아파했었겠습니까? 그러나 이제는 소망을 갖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중생에 이르서 영생을 가진 이 소경은 귀로만 듣던 하나님, 이제는 눈으로 보고 찬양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만나게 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도 임마누엘로 하나님이 날마다 함께 만나 주셔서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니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